이거 너무 어려워. 이 새끼 뒤지겠음.
방해꾼이었네.
저격으로 하면 된다고 하는데 너무 어려워. 아니 그래가지고 그냥 투력 올려가지고 패턴 안 보고 찍노할까 생각 중인데 지금. 아니 공략 보면은 이거 뭐 날개 잘 때리던데 나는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이거. 여기까진 가능하거든? 여기 다음부터가 문제야. 이게 지금 까진 거야 안 까진 거야? 염병할 구별이 안 가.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어 뭐야 왜 돼? 아니 야 라피야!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아 야 마지막 거 못 갔다. 어 깨나? 해치웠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야! 씹새! 아! 아에라 이 비용신 게임 진짜. 아니 방금 해치운 거 아니었어? 아씨.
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왕국을 위협하는 적들에게 심판의 창을. 아니 근데 신데렐라 데미지 진짜 말도 안 되는 것 같긴 해. 신데렐라 없을 때 이거 어떻게 했냐?
재장전하고
야 이 멍청한! 눌렀잖아! 왜 안 쏘아! 니케가 열받는 점이 뭔지 아세요 님들? 브금은 또 존나게 좋아요. 어 나이스. 이 패턴 뽀록 났다.
심판의 창.
원래 신데렐라 안 때리는데 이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아니! 아! 엄폐할걸 그냥. 아!
심판의 창.
야 아니 라피 진짜 몸 개약하네 씨. 이게 왜 안 되는? 아 진짜 fuck you 같네 게임 씨. 내가 강해지면은 깰 수 있을지도 몰라. 지금 거의 다 깼잖아. 아니 이건 이건 깬 게 맞는데? 이백사십팔 삼 레벨 해보면 많이 했잖아. 아니 왜 안 돼? 안해 씨. 도대체 아까 아홉 줄도 어떻게 한 거야? 아니 그거를 깼어야 됐는데. 아 라피만 안 뒤졌어도 아까 깬 건데 뭐 어떻게 한 거지 아까?
방해꾼이었네.
도대체? 아니 근데 흑년이 차징이 가능한 캐릭이었어요? 아 차지 캐릭이구나. 오케이 흑년을 해보자. 흑년이랑 신대면 가능할지도 몰라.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걱정하지 마. 아름다움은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아니 근데 사시미 아니에요 저거는? 저게 런처라고? 왜, 왜 런처인데? 사시미라고 따로 카테고리 만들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잠시만. 유리구두를 닦고 갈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입니다. 모두 심판의 하는 겁니다.
안심이 완전해. 지켜줄 테니까.
아까보단 딜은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자들에게 심판의 창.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지금입니다. 심판의 창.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됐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버스트가 차야 돼. 됐어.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됐어. 갈겨! 아니, 안 맞았네? 아씨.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목표 전방 심판의 창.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야, 그냥 딜로 못 죽이나 이거? 아니, 육 초 남았는데? 아니, 병신 개 족같은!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전방 심판의 창.
왜? 왜 안 되는 거지? 신데렐라 버스트 할 때 신데렐라로 바꿔서 쏘는 게 낫나? 신데렐라로도 부술 수 있을 것 같은데? 신데렐라로 한번 쏴봐야겠다 이번에.
심판의 창.
흑년 버스트 때 한번, 신데렐라 부스트 때 한번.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목표 심판의 창. 일제 사격.
걱정하지 마. 아름다움은 꺾이지 않아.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라피 피 일.
잠시만. 유리구두를 닦고 갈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일격이 되겠네. 심판의 창.
목을 가다듬고 모였다가 다시 가보자.
길어진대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안심의 왕자님 지켜줄 테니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일격이 되겠네.
어, 라피 또 어디 갔어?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아, 버스트가 찰까 이게? 라피가 없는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아니! 야, 어디 갔어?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아! <laughs> 됐다! 너 계약하잖아, 하모니큐브.
평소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군.
어? 야, 깝치지 마. 다신 나대지 말도록.
원래 주었다면 더 빠르게 베어냈을
어? 오씨. 애송이 녀석이, 어? 어디서 깝쳐. 후. 알아두십시오. 신데렐라와 흑녀는 무적이라는 사실을, 어? 만나서 더럽고 다시 만나지 말자. 빨리 멋있었다고 말해줘. 빨리 칭찬해줘.